안녕하세요 여러분, 탬스터TV 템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. 음, 맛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어떤 주제로 찾아왔을까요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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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방 대치 브레이크! 오늘 먹을 음식은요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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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! 수박이 왔어요. 수박이 왔어요. 짠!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? 제일 생각나는 과일이 무엇일까요? 바로 수박입니다. 수박!
탬스터티비.
네, 그래서 저 탬스터가 수박을 한 통을 다 먹을 겁니다. 이 달콤한 수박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나리 어?
탬스터티비.
칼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수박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. 스티커를 띄우고, 그리고 반을 한번 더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잘 익은 수박입니다. 맛있게 생겼죠?
탬스터티비.
수박을 먹기 전 저 탬스터 간단하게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콜라를 원샷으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과연 나는 해낼 수 있을까요? 하나도 안 딴 거예요. 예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실패!
탬스터티비.
죄송합니다. <laughs> 실패했네요. 아, 아깝다. 제가 실패했으니까 이 콜라는 그냥 원샷을 먹을게요. 죄송합니다. 아. 음.
탬스터티비.
콜라는 다 먹었고요. 이제는 맛있는 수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수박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. 짜후! 저번에 출연하셨던 창미래님과 먹방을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나오세요! 창미래씨, 수박을 가장 맛있게 먹는 영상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가장 맛있게 먹으세요. 알았죠? 지금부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
음, 음. 너무 커요.
음, 그냥 드세요. 음.
아, 씨가 엄청 많은 거 주셨어. 음, 음. 너무 달다.
음.
음, 음, 음.
음.
어, 음, 맛있다.
탬스터티비.
그리고 이제부터 이 나머지 반쪽에 화채를 먹도록 할 겁니다. 이 국자로 아, 겁나 푸게요. 겁나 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장미래씨 같이 푸도록 하죠. 오케이. 이게 여긴 남겨야 돼요. 화채예요, 화채. 자, 다 팠습니다. 이제 여기에 콜라와 사이다, 아, 아, 초코 우유까지 넣도록 할게요.
탬스터티비.
이제는 이 조각 수박을 안, 안에다가 넣도록 할게요. 우후, 우후, 붕덩 붕덩 붕덩. 덩. 이 정도 어느 정도 채웠고요. 이제 이 안에 이제 세 가지 음료를 넣어, 넣어보도록 할게요. 사이다. 차오. 이렇게 이 정도 넣고, 에이, 콜라. 파샤. 허니 초콜릿 우유. 아, 여기 뚫렸네요. <laughs> 음, 역시 역시 우유는 이래 이래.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. 우후, 우후. 오케이, 여기까지. 그리고 얼음까지. 유후. 이제는 섞어보도록 할게요. 유후. 와, 진짜 맛있겠다. 그쵸? <clears throat> 야, 짠!
자, 이제는 oh my God!
탬스터티비.
이제 이 짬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드시죠.
템스터의 실패작!
맛이요. 어떤 맛이냐면요, 음, 끝맛은 <laughs> 초코, 초코우유 맛인데요. 처음 들어간 맛은 이제 콜라랑 사이다가 섞인 맛? 이게, 이게 무슨 맛?
이머티?
아, 내 눈! 그, 그래도 기침하지 마세요. 그래도 다 먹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 버리면 안 되잖아요. 아깝잖아요. 드세요, 빨리.
음! 맛이 너무 미, 너무 희한해요. 그쵸? 아, 이게 무슨 맛일까? 한 번도 안 먹어본 맛이라서. <laughs>
국내에서는 화채 어떻게 먹어요?
음, 맛있게.
탬스터티비!
아, 빨리 드세요. 빨리. 예. 버리면 안 돼요. 예. 와, 진짜 크다. <laughs> 음. 음. 아, 마지막. 음, 마지막인가? 음. 음, 음, 음. 다 먹었습니다.
수박에다가 콜라, 초코 우유, 사이다를 같이 넣었는데요. 더럽게 맛없네요, 정말. 템스터의 무모한 음식 도전은 계속됩니다. 안나이땡! 템스터의 수박 먹방은 끝났습니다. 다음에는 더 무모한 먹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히릿
탬스터티비!
도리도리 도리도리.
간다! 나 템스터 히릿!